사실 이제 그 절개식을 할 때 뭐 그 뒷머리를 채취할 수 있는 양은 되게 정해져 있거든요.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max 사천이라는 방법으로 수술을 했는데, 그게 이제 가로 이십에 세로 일 점 삼에서 일 점 오 센티미터를 채취했는데요. 대부분은 훨씬 삼천 모 이상이 나오고요. 만약에 저희가 뒷머리 밀도가 아, 안 좋다고 판단이 되면 이십 센티미터가 아니라 이십이, 삼 센티미터도 채취를 합니다. 뭐 길게 더 해드리죠. 그래서 삼천 모 이상을 맞춰드리는데, 그런데도 불구하고 만약에 모발이 삼천 모 훨씬 미만으로 나왔다, 뭐 이천오백 모가 나왔다 그러면 저희가 그 비용을, 어, 저희가 책정된 비용을 돌려드립니다. 그러니까 저희는 모발 수를 갖다 정확하게 카운트하는 그 병원이기 때문에 모발 수에 대해서, 어, 속이거나 그러지 않습니다. 저희는 뭐 가끔 이제 이 max 사천보다는 max 오천인 경우에 예, 가끔 그럴 수도 있어요. 왜냐하면 최대 길이로 했는데, 어, 밀도가 좀 많이 안 좋으셔서, 어, 만약에 뭐 사천 모 정도는 꼭 해야 되는데 만약에 삼천오백 모도 안 나왔다 그러면 저희가 비용을, 어, 돌려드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은 너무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. 어, 그리고 또 수술 시간 자체도 훨씬 단축이 되겠죠. 그래서, 어, 그런 것들을 고려하시면 되리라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어, 어차피 그 모발 수가 마-, 많이 적다면 결국에는 수술 결과하고 달라지겠죠. 그래서, 어, 그 사전에 모발의 밀도가 충분하지 않아서 모발을 적게 심었을 때는 환자분한테 말씀을 드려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, 저희 병원에서는 계속 그렇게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